끝났으니까 나누셔도 되잖아. 그죠? 여러분 공부해야죠. 자, 고삼 문과 볼게요. 그래서 이 교시 바이바이. 자, 수열의 극한. 사실 수열의 극한은 기본적인 내용은 다 알아서 할 게 없어요. 그렇죠? 무한대로 간다 이런 것들은 다 봤다는 전제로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자, 볼게요. 자, 대표적인 아주 헷갈리는 것들만 좀 보겠습니다. 자, 대표 문제 일 번 볼게요. 그냥 문제 바로 갑니다. 자, 기역. 그렇죠. 자, 얘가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이 수열이 수렴하는 것만 고르시오. 그럼 이게 뭐야? 이게 수렴하냐 발산하냐는 n이 계속 커졌을 때 이 값이 어디에 가까워지냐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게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지? 존재해요 안 해요?
해요.
얼마로?
영.
영으로. 이거 그냥 나와야 돼, 알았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은? 니은은 뭐예요? 여기는 n 플러스 일에 대해서 여기 뭐야? n제곱이죠?
네.
이게 존재해요 안 해요? limit 붙이면 안 하죠?
아니요.
밑에는 일 차, 위에는 이 차니까. 얘네 어떻게 한다?
발산.
무한대로 가겠지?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디귿은 이분의 일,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n제곱. 얘 수렴 하나 안 하나?
진동.
어, 얘는 일, 이, 삼, 사 갔을 때마다 얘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나와서 영, 일, 영, 일 반복하지?
네.
진동. 그럼 발산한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네.
뭐 이게 뻔하다, 뭐 얘는. 그렇죠? 어, 이게 다 기본 문제예요. 그렇죠? 어. 선생님 이건 몇 점짜리입니까? 삼 점짜리예요. 그렇죠? 이런 거. 쉬운 삼 점. 나온다. 알았지? 그럼 맞춰야 된다. 알았니? 그렇죠? 그냥 할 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거에서 빨리빨리 정확히 풀어서 기본 점수 확점 확보하고 시간을 아껴야 돼. 알았죠? 그래야지 사 점짜리 시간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삼십 문제 뭐야 백 분이라고 해서 삼 분씩 막 투자하는 게 아니야. 평균적으로. 알았니?
네.
오케이? 야, 문과는요. 문과는 사실 킬러 문제 한 네다섯 문제, 킬러 문제까지 한 사, 사 점짜리 한 네다섯, 네다섯 문제 빼잖아. 그럼 삼십 분이면 끝나요, 사실은. 오케이? 삼십 분에서 길게 잡아 사십 분. 몇 분이 남아? 육십 분이 남는 거 알았지? 마킹 십 분 동안 하고 오십 분 동안 풀면 돼, 알았니? 됐죠? 문과는 시간이 모자라면 이상한 거 알았지? 오케이? 됐니? 자, 갑니다. 자, 볼게요. 백이 쪽에서 보면, 백이 쪽에서 보면 수열 삼, 수열의 극한에 대한 기본 성질 중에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일 번 limit k가 an으로 갈 때 k 밖으로 나올 수 있다. an, bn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각자 쓸 수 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니?
음.
어? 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성립할 때 전제 조건이 뭐라고 그랬어? 제일 중요한 게. 위에 뭐야? limit an이 어디로 간다?
아,
알파로 간다. 그게 뭐야? 수렴한다는 뜻이지?
수렴한다. 네.
줄 쳐놓으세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베타로 수렴할 때가 주인공이, 알았지?
그게 수렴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죠. 알았지? 되는 거야 너무 당연하잖아. 맞지? 안 되는 게 중요해. 왜 안 되냐? 수렴하지 않을 때 그게 안 된단 말이죠. 니네 풀어봤겠지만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참거짓 문제 따질 때 얘가 제일 중요하다. 알았지? 증명할 때도. 그렇죠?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고요. 밑에 사. 수열의 극한의 대소관계. 그래서 세 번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과 씨엔, 비엔이 있을 때 알파, 베타 같으면 씨엔도 어디로? 알파로 간다. 그게 뭡니까? 뭐라 불렀죠 이거?
어떤 거요?
어허, 내 너무 빨라니? 야, 수열 사, 수열의 그냥 극한 사의 삼 보여요?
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요. 맞죠? 에이엔보다 씨엔이 크고 그거보다 비엔이 클 때 그게 바로 뭐야? 샌드위치 기억납니까?
네.
그렇죠? 써놓으세요. 어디다 샌드위치. 샌드위치 정리. 양쪽에 있는 게 어떤 알파로 가면 가운데 낑긴 놈은 어디로 갈 수밖에 없다? 알파로 갈 수밖에 없다. 사 번의 삼. 수열 사. 수열의 극한에 대한 대소관계에서 아, 사 번의 삼이야. 미안해. 잘못 봤다. 사 번에 이 번이구나. 미안해요. 그렇죠? 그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샌드위치. 자, 예제 이 번 갑니다.
응? 왜 이 번이지?
왜? 예제 이 번. 아니야? 지금 백삼 쪽 한 건데?
일 번 아니었나?
일 번 방금 했죠?
똑같네. 아, 네.
왜?
아니.
왜? 뭐가 문제지? 자, 갈게요. 예제 이 번. 그죠? 자, 예제 이 번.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마이너스 이는 얼마다? 일. 맞죠? 그 다음에 여기가 limit 에이엔 플러스 뭐니? 이비엔 이 얼마다? 여기가 오다. 됐어? 이럴 때 뭘 구하시오? limit 에이엔 비엔을 구하세요. 됐니? 잘 보세요. 자, 야, 에이엔이 수렴하냐?
수렴하죠.
수렴한다고 나왔니 안 나왔니?
해야죠.
두 수 수열에 대해서 나왔지.
네.
수렴한다는 보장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직 없죠?
네.
비엔이 수렴합니까 안 합니까?
몰라요.
모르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알파로 놓고 얘를 베타로서 알파 베타 분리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응? 그래서 그렇게 풀면 틀리는 거 알았지? 왜 그렇게 하면 틀린다 물어보면 안 돼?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하는지 비엔이 수렴하는지 몰라. 알았지? 마음대로 갖다 쓸 수 없다. 맞나? 그래서 limit를 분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단! 어떤 수열이나 뒤에 얼마야? 숫자가 있죠. 근데 그거 있는 게 수렴한다면 에이엔은 반드시 수렴한다 그랬지. 오케이? 왜 그러냐? 왜 그러냐? limit 에이엔이 있으면 얘를 갖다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limit 에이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이렇게 쓸 수 있니?
맞죠?
네.
그러면 에이엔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요거는 수렴해요?
네.
하죠, 일로.
네.
얘는 수렴해요? 하죠, 이로.
음, 아, 네.
이는 n이 어디로 가도 이잖아. 이, 이잖아. 맞지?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니까 얘를 뿌릴 수가 있어, 없어? 있죠? 얘가 뿌려주면 얼마야? 일. 얘는 얼마야? 이. 그래서 얼마야? 삼. 이렇게 간다고요. 오케이?
네.
에이엔이 수렴한다는 보장이 없더라도 숫자가 있으면 얘는 반드시 뭐한다? 수렴한다. 이런 성질 때문에. 그래서 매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매번 가는 게 아니라 아, 얘가 숫자니까 아까 그런 성질 기억하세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반드시 수렴할 수밖에 없어. 하나가 숫자일 때. 됐니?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수렴하니까 얘가 얼마로 가야 되겠어요? 당연히 삼에서 이를 빼야지 일이지. 얘가 어떻게 한다? 삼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limit 에이엔 어디로 간다? 삼으로 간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야. 됐습니까?
네.
자, 그런 다음에 근데 문제는 또 뭐야? 얘는 수렴하는 걸 알지만 bn은 수렴하는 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그래서
숫자
응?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에이엔이 삼으로 수렴하니까.
얘가 삼으로 수렴하도 얘가 문제가 뭐야? 얘 뭔지 몰라요. 그래서 막 그게 하면 안 돼요. 숫자는 확실하잖아, 맞지? 물론 얘도 수렴하니까 이제 수렴하게 되긴 할 거지만, 그렇죠? 그건 나중에 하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푸는 방법. 이걸 구하세요, 그러죠?
네.
맞지? 그럼 어떻게 한다? 얘가 수렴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복잡한 식이 나오면 얘를 뭐하자? 치환하자, 씨엔으로. 기억나죠?
네.
맞지? 내가 수능에서 찍자면 수능에 나올 걸 찍어달라 그러면 찍는 유형 중에 한 가지가 제일 메인 되는 게 이거라고. 삼 점짜리 중에서. 오케이? 잘 봐. 그러면 얘를 치환했으니까 결론이 뭐냐면 limit 씨엔이 얘가 얼마다? 오로 간다. 얘를 치환하면 씨엔을 수렴하는 게 맞잖아. 맞지? 근데 나는 에이엔을 알고요. 비엔은 몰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현재. 맞지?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를 에이엔 플러스 이비엔이 얼마다? 얘가 씨엔인데 얘를 비엔으로 정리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요? 넘겨주면 마이너스 에이엔 나눠주면 얼마? 여기는 이. 이렇게 됐지?
네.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라고요. 비엔을. 왜? 우린 에이엔에 대한 정보도 있고 씨엔에 대한 정보가 있는데 비엔에 대한 정보가 없잖니, 맞지? 그래서 그 없는 걸 날리란 말이야. limit. 그래서 에이엔 있고 비엔이 바로 뭐야? 여기가 이분의 씨엔 마이너스 에이엔이죠.
이, C,
맞죠? n이 무한대로 가면 얘 수렴해 안 해요?
네.
하죠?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각자 뿌리수가 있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어디로 수렴한다? 삼. 얘도 얼마? 삼. 씨엔은 어디로 수렴한다?
오,
오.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얼마야? 삼인가?
네.
오케이. 야, 이걸 내가 찍는 유형 중에 왜 이걸 찍냐면 나중에 여기는요 지금 어디냐면 수열의 극한이에요. 바다라니.
그 다음 단원, 일 단원이 수열의 극한, 이 단원이 뭐 수열의 극한이에요. 뭐 수열의 합. 삼 단원이 함수의 극한이에요. 함수의 극한이 되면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얘가 이렇게 나와. 그냥 limit 함수의 극한은 n이 커지는 게 아니라 x가 어떻게 될 때, x가 a로 갈 때 an 대신 함수니까 뭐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오케이? 그냥 얘가 f로 나오고 얘가 g로 나오고 얘가 f로 나오고 얘가 g로 나온단 말이야. 이 문제가 똑같이 바뀌어서 나와요. 수열의 극한이니까 an으로 나오는 거고 함수의 극한이니까 fx, gx 나오거든. 풀이 방법이 똑같아요. 둘 중에 하나는 시험에 나온다, 나온단 말이야 반드시. 알겠니? 됐죠? 이때 이게 f가 되면 얘는 정보를 알고 얘는 gx 정보 모르잖아. 걔를 누구로 치환해? hx 치환해서 우리가 모르는 이 얘가 이제 g가 되겠지. 얘는 날려버린단 말이죠. 똑같은 풀이에요. 그렇죠? 오케이? 잘 봐. 자, 그 다음에 잘 봐. 얘들아. 야, 내가 이걸 증명할 때요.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게 limit an이 수렴한다는 걸 보일 때 어떻게 했어? 이 식을 변형했지, 맞지? 요걸 그대로 이용해서, 맞지? 잘 봐. 얘를 어떻게 했어, 아까? limit an 마이너스 이 기존에 주어진 거하고 또 수렴하는 거 만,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해서 뿌렸죠? 그래서 얼마? 얘가 일로 수렴하고 얘가 이로 수렴하니까 삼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보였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까 내가 지금 모르는 거에서는 치환해서 풀었지? 이걸 치환하는 방법도 있어요. 봐봐. 내가 만약 이게 주어졌을 때 an을 구하세요. 또는 an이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보이세요. 이렇게 나올 수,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됐죠? 그럼 어떡하냐? 이렇게 보일 수 있으면 좋고요. 근데 이런 게 잘 안 보여. 어려워서. 식을 이렇게 짜맞추는 게 되는 게 보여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푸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 아까처럼 어떻게 할 수 있냐? 자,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내가 이 뒤쪽에 풀었을 때 방법처럼 얘를 뭐라고 치환한다? 얘를 비엔이라고 치환해. 오케이? 그럼 잘 봐. 얘를 비엔이라고 치환한다면 limit 비엔은 얼마라는 게 확실해요? 일로 수렴하는 게 확실하지? 그럼 잘 봐. 일로 수렴하는 게 확실해요. 나는 근데 뭘 구하고 싶냐면 limit an을 구하고 싶어. 됐나? 그럼 우리가 얘를 비엔을 놨으니까 뭐니?
G
an 마이너스 이가 바로 뭐야? 비엔이지.
네.
맞죠? 그러면 나는 an을 구하고 싶으니까 얘 넘겨주면 어떻게 돼?
삼.
이렇게 식변형할 수 있겠지?
아.
그럼 어떻게 한다? 얘는 limit bn 플러스 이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네.
얘는 수렴해 안 해요?
해요.
하죠. 치환했잖아. 이 통째로 수렴했으니까. 그래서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니까 어떻게 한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구해도 돼. 두 가지 방법이 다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떤 문제에서 이렇게 풀고 어떤 문제 이렇게 풀자 헷갈릴 수가 있거든. 근데 있다고 니네가. 근데 하나의 문제를 다 두 가지로 풀 수가 있어. 모든 문제를 다. 오케이? 근데 대체로 얘가 빨라요. 얘가 좀 느려. 근데 얘가 만들기가 대체로 어렵고 얘가 대체로 쉬워요. 내가 둘 중에 뭘 추천한다고 그랬지?
이쪽을 추천한다고 니네는. 알았지? 시간은 좀 여유가 있잖아. 빨리 푸는 게 아니라 무조건 맞추는 게 먼저잖니, 맞지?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이렇게 치환해서 하는 걸 하세요. 좀, 좀 귀찮더라도. 근데 이렇게도 보일 거야. 왜? 뻔히 보이는 것도 좀 있거든. 오케이? 됐나?
네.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뭐 수열의 극한에서 값 찾는 건 워낙 뻔해서. 그렇죠? 다 한 번씩 개념서, 개념 원리, 개념 플러스 유형 푼 사람들은 다 할 수 있을 거라서. 자기가 다시 말하지만 기본적인 안 되는 거는 개념 플러스 유형을 다시 봐야 돼요. 약한 부분만 이제 골라봐라, 알았지?
네.
자기가 지금 내가 예제 삼 번을 풀어주는데 약간 감이 안 와. 그럼 다시 개념 플러스 유형 일 단원만 다시 봐, 알았지? 자, 볼게요. 할 게 없죠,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제곱에 대해서 여기가 이 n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이거에 각각 limit 이게 뭐야? 삼 엔. 어, 문제 쓰는 것 자체가 시간이 아깝다, 야. 맞지? 이제는 이런 거 이 엔 플러스 일에 대해서 이건 뭐야? an 플러스 일. 둘이 값이 같다 그러죠? 해봐. n이 무한대로 간다. 이거 몇 차예요? 이 차. 이거 몇 차예요? 이 차. 동차일 땐 답이 뭐야? 계수의 비 맞지?
네.
여긴 일, 여긴 얼마? 이의 제곱이니까 사죠?
네.
그래서 얼마다? 이 값이 얼마다? 사다 이거죠. 그럼 이쪽도 밑에 몇 차야? 이 차.
이 차.
위에 이 차.
이 차.
그럼 답은 최고차항의 계수 비지.
네.
이거의 최고차항 계수 얼마야?
사.
n제곱이니까 삼. 위에는 뭐야? 이 에이지.
네.
그게 바로 뭐야?
사.
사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어머니 이, 이 나눠주니까 이고 곱해주니까 a는 얼마? 육. 자, 이 문제가 아주 쉽다고 느껴지지 않거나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풀어봐야 된다 그랬지? 그렇죠? 개념 수요. 너무 쉬운 거기 때문에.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자, 백육 조 위에 보면 등비수열의 극한 있죠?
네.
자, 등비수열의 극한이 나오면 R을 무조건 몇 가지로 나눈다?
네, 네 가지.
네 가지. R의 절대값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그거 분류할 줄 알아야 돼, 알았죠? 됐나? 그래서 그거에 대해 나눌 줄 알아야 되고 뭐 다 되고요. 그거만 뭐 할 줄 알면 되고요. 자, 넘어갑니다. 예제 사 번 가볼게요. 자, 그거 분리 못하는 사람 다시 보세요. 꼭 개념 그 유형 가서. 예제 사 번. 어, 아니면 이거 끝나고 이제 그만 그 쉴 거니까 오 분 동안 질문하든가 자기 약한 것들. 잘 보세요. limit n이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갈 때 여기 뭡니까? a 곱하기 사의 n제곱 플러스 여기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고 여기는 뭐니? 삼 곱하기 여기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삼의 n제곱 이게 얼마다? 삼. 그쵸? 지수 때문에 버벅거리면 안 돼.
잘 봐, 이거 나온 것 때문에. 가면 얘랑 얘랑 곱해서 제곱이지?
네.
네.
제곱이 삼에 곱해지면 뭐야? 삼의 제곱. 구라고 써, 내가 구라고 쓸까? 얘가 곱해지면 뭐예요? 이거에 제곱이니까 곱하기가 되지, 지수에.
이엔 마이너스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기는
이엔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여기까지 됐니?
네.
됐죠? 아, 이렇게 된 거네요. n이 무한대로 간다. 그럼 밑수가 큰 게 짱이라고 그랬지? 됐죠? 얘는 밑수가 얼마? 이고 얘 밑수가 얼마?
삼.
삼이죠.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제곱을 여 안에다 뿌려줄 수 있지? 맞죠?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다? 사의 엔 마이너스를 쓸 수 있죠?
네.
여기 얼마다? 구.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지워지고 밑수가 큰 게 사죠? n이 무한대로 가면 얘네 다 의미 없어지지? 요것분의 요것만 남죠?
네.
a분의 구가 얼마다? 삼이다. 그럼 a가 얼마? 삼. 맞습니까?
아닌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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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마이너스 일 안 하셨어요.
너 뭐 잘못 본 거 있니?
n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아닌데? 아, 삼이 될 테죠? 미안합니다. 삼이 될 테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니? 어이? 잠깐만요. 삼의 n제곱이 되는 뭐냐?
사분, 사분의 구라니.
잠깐만요. 사가 됐고 여기가 n제곱이고. 잠깐만. 뭐야?
사의 n 마이너스 일.
구가 됐고 여기가 됐고 마이너스 삼이 됐고. 아, 여기가 구죠? 구를 안, 잠깐만.
사분의 구예요.
아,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아이씨, 미안해.
네.
해봐. 그럼 어, 내가 이거 못 봤네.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니까 얼마냐? 여기가 사분의 구가 이렇게 등장하겠지?
네.
그렇죠? 그래서 사의, 사의 n제곱의 계수는 앞에 숫자 얼마? a고 이거의 앞에 숫자 얼마다? 사분의 구. 그게 얼마다? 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오케이. 그럼 얼마니 얘는? 어떻게 계산해줄까요? 얘는 뭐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하는 거 알겠죠?
사에이분의 구.
네.
그렇죠? 그럼 얼마니?
사의
사 에이분의 얼마다? 구인가? 그게 얼마?
삼.
삼. 맞죠? 그럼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얘는 사에이를 그냥 곱해줄게요. 그럼 구는 얼마다?
십이 에이.
십이 에이. 그래서 얼마다? 십이 나눠주니까 a는 얼마다?
아,
사분의 삼인가?
네.
오케이. 맞죠? 숙제는 어디까지?
백칠십.
백칠 쪽까지. 맞죠?
죽었는데요.
음.